우리가 에스겔서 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유민들에게 이제 두 가지를 요구하시죠. 헛된 소망, 우상들을 좀 내어버려라. 너희 안에 있는 은밀한 우상들을 내어버리고, 그리고 죄의 디딤돌들, 죄의 걸림돌들 제거해라. 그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기대하시는 바다. 근데 이거는 듣지 않고, 하나님의 요구는 듣지 않고 오매불망, 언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까? 우리가 언제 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다시 보호를 받을까? 이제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일종의 비유와 수수께끼들을 통해서 설득을 하시죠. 우리가 어제까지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어린아이를 다루듯이 또 우화를 전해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순수하게 만드셔서 우리를 직시하게 하시는데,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태도가 그렇게 쉽게 안 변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에스겔이 사역한 지가 이제 일곱째 해가 되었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7년째가 되면 이제 안식년 아닙니까? 그죠? 종 되었다가도 7년째가 되면 풀어주니까 포로 공동체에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우리가 언제 자유롭게 될까? 언제 자유롭게 될까? 그래, 6년 동안 종살이 하지만 7년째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겠지. 7년째가 돼도 여러분 아무 일이 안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장로 여러 사람들이 에스겔을 찾아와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묻고 싶은 거죠. 이들이 물으려는 건 빤해요. 언제 우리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거냐? 다시 예루살렘으로, 또 다시 성전에 가서 보호를 받을 거냐? 자, 그런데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해라. 내가 그들의 질문에 답을 하겠느냐. 네. 여러분, 무엇을 질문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해요. 질문이 훌륭하면 좋은 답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그 질문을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거예요. 가끔 청문회에서 보면 증인들이 나와서 답변을 잘 안 하려고 하죠. 왜요? 질문하는 의도가 있으니까 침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아주 중요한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예수님을 최종적으로 신문했던 빌라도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가 예수님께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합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얼마나 훌륭한 질문이에요, 여러분. 네. 진리가 무엇이냐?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런데 빌라도는 진리를 찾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법령에 의해 다스려지는 로마의 여러분 관직에 있던 사람이지만 그는 법리를 따지는 사람도 아니에요. 빌라도는 사리사욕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예수님께 진리가 무엇입니까? 묻는다고 해서 예수님이 답변하세요? 안 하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아요. 아니나 다를까 빌라도는 질문해 놓고 나서 뒤를 돌아 나가버립니다. 그의 관심은 정말 진리를 찾고 진리를 따르고 추구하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묻고 기도할 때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느냐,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 질문에 걸맞지 않는 사람이 질문할 때 왜 거기에 답변을 해야 됩니까? 네. 우리가 앞에서 봤습니다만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건 두 가지잖아요. 너희들의 마음에 숨은 우상을 버려라. 그 숨은 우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루살렘이라는 땅, 성전이라는 우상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라 성전이라는 우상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은밀한 영적 간음인 죄악에 대한 거 아닙니까? 죄를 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면 뭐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속에도 온갖 자기 욕심이 가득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 목숨을 걸고 맹세한다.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나는 용납하지 않는다. 질문할 사람이 질문을 해야죠. 네. 마음속에 악을 가득 품고서 도덕, 군자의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게 거룩한 삶인지를 질문하면 하나님이 거기 답변 안 하시죠. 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어떤 학생이 질문하면 잘 가르쳐 주세요. 어떤 학생이 질문하면 분필 던지시고 조용히 해 그러신다고요. <laughs> 왜요? 네. 그래서 시간 까먹으려고 하는 질문인 거 아시는 거고 관심 없는 질문인 거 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님께 무언가를 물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돼요. 우리 금요일 날마다 요즘 기도에 대한 리빌딩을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 산상수훈의 한가운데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삶과 기도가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네. 삶은 온통 더러운 손을 가지고 그 손 모으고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실 이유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에스겔서 20장은 이제 금요일까지 이 말씀을 나누어서 보게 될 텐데 긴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추합니다. 앞에서는 우화와 비유를 들려주셨는데 단순히 동화적인 하나님의 격언, 우화가 아니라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의 긴 역사 가운데 벌어진 현실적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먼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관통하시면서 이 자격 없는 질문자들에게 이스라엘의 긴 역사를 통해서 너희들이 과연 무엇을 질문해야 되느냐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4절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인자야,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에스겔은 이 장로들, 이 유다 포로민들에게 대해서 분노와 아니면 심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에스겔이 지금부터 역사를 서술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증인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가증한 일을 알게 하라. 그들이 질문하기 전에 그들의 조상들이 얼마나 가증한 삶을 살았는지를 깨닫게 해라. 그리고 그 조상들의 삶이 지금 나와의 나의 삶, 지금 현재 너희들의 삶과 과연 다르냐? 아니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냐, 부전자전이냐 하고 3대에 이르는 긴 역사를 서술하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났다. 여러분, 지금 바벨론 포로에 있는 이 포로 유민들은 꼭 마치 저 과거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사람들과 유사한 운명, 상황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 옛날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포로되었던, 노예되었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 하고 과거의 역사를 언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하나님 편에서 먼저 찾아가셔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야곱의 후손들에게 내가 너희들의 여호와 유일한 하나님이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그 증거로 그 언약을 맺으시면서 두 가지 일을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6절에 나와요. 첫 번째 하나님은 그 노예되었던 사람들에게 해방, 자유를 약속하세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죠? 첫 번째, 너희를 애굽 땅에서 내가 자유롭게 하겠다 약속하셨고, 두 번째는 뭐냐면 단순히 자유를 주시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것. 그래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아름다운 곳으로 들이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 편에서의 언약이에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고 가장 아름다운 땅에 너희들을 들여보내겠다. 이제 하나님 편에서 언약이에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7절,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이 언약을 맺으려면 너희들도 두 가지를 해라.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너희들의 눈을 사로잡고 있는 가증한 것을 버리라. 죄를 버리라는 거죠. 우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 요구는 바벨론 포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신 요구와 동일해요. 너희들 마음에 숨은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죄의 그 디딤돌들을 빨리 버려라. 근데 과거에 애굽에서도 하나님이 똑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야곱의 후손들을 찾아가셔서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내가 자유를 주고 아름다운 땅에 드릴 테니까 너희들 우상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만 예배해라. 자, 그랬더니 8절 어떻게 했어요? 애굽 땅에 있던 여러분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즐겨 듣지 아니했어요. 이 즐겨 듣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았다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싫어했다는 뜻이에요. 네. 하나님 말씀 듣는 걸 싫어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요구하신 두 가지를 거침없이 여러분 어겨버립니다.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않았고, 그리고 그 눈이 끄는 바 가증한 것을 버리지도 않았어요. 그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하면서도 여러분 누구의 삶을 부러워했냐면 애굽 사람들의 삶을 부러워해요.
그리고는 애굽 사람들이 저렇게 잘 사는 걸 보니까 태양신을 섬겨서 그런가 보다. 네. 호메로스라는 호로스라는 지혜의 신을 섬겨서 그런가 보다. 야, 풍요의 나일강의 여신을 섬겨서 그런가 보다. 그리고 여러분 우상 숭배를 해요. 네. 8절 보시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여러분, 하나님과 이미 언약을 맺은 애굽에 있던 야곱의 후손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백성들도 약속을 한 것 같지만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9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들의 눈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려고 나는 약속을 지켰다, 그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자유를 주셨고, 그리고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켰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시려는 거야? 근데 너희 조상들 너희랑 똑같은 형편에 있을 때 하나님과 언약을 상기하고 하나님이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의 조상들이 어겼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행동하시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좀 두 가지를 얘기하시는 거죠. 그럼 그게 너희 조상들만 그랬냐? 너희들은 어떠냐? 지금 에스겔이 여러분 7년째 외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제발 너희 마음속에 그 숨은 우상들을 내려놓고 또 뭘 의지하려는 마음. 네. 아이고, 그래도 예루살렘에 다윗의 후손인 왕이 있어. 아이고, 애굽이 도와줄 거야. 아, 성전이 있어. 여러분, 그게 우상이라는 걸 모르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전히 바벨론 포로로 살아가면서 여전히 마음속엔 여러분 똑같은 마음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만 우리의 가치관이 저 세상의 사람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우리가 자꾸만 우리 스스로 속으면 안 돼요. 우리의 가치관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의 방법론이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야, 이 정도는 하나님도 눈 감아 주실 거다. 눈 딱 감고 이번 한 번만. 네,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우리 안에 숨은 우상들이 있어요. 아이고, 한국은 역시 부동산이야. 네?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께 달려있지 않아. 부동산이야. 신분 상승을 위해서 자식들 공부 잘해야 돼. 명문대 보내야 하고 대기업 들여 보내야 하고, 결혼할 때 좋은 집안 만나야 하고. 여러분, 그 가치관이라는 게 여러분 크게 다르지가 않은 거예요. 네. 더 나아가 왜 그래야 되느냐를 질문하면 그 기본적인 전제인 세계관이 여러분 하나님과 다 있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질문을 한다고 하나님 왜 답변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딱 한 가지예요. 주를 경외하는 겁니다. 우리 주일날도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가, 뭐 교회가 뭘 대단한 걸 해야 될 것 같지만 간단해요. 목회자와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만 경외하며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왜 안 사랑하십니까? <laughs> 왜 안 사랑하시겠어요? 왜 후원하시지 않겠어요? 왜 우리를 위로하시지 않겠어요? 우리가 바벨론 포로 기간에 있든 감옥에 있든 여러분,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만 사랑하면 왜 하나님이 그곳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참 이상한 건 뭐냐면 성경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항상 멀리 가서 하나님을 발견해요. 멀리 가서. 네. 아브라함은 애굽을 내려가서 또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걸 경험하고, 여러분 야곱은 집을 떠나서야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는 걸 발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가서야 하나님이 자유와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걸 발견하는 거고, 또 포로 시기를 겪어야 하나님이 신실한 분이라는 걸 발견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가 또 멀리 떠날까 봐 하나님 스스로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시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야, 너희들 좀 그만 떠나라. 내가 좀 멀어져 볼게. 네. 자, 우리는 이제 에스겔 20장을 계속해서 보게 될 겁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내일 보시게 되면 광야를 지나왔던 2세대들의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3세대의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아들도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고발하시면서 에스겔에게 증인 노릇하라는 거예요. 네. 너는 심판하지 못하겠지만 나는 한다. 그러니 이 역사를 서술하면서 지금까지 들려준 우화, 비유, 수수께끼가 단순히 동화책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보여준 배은망덕이라는 것을, 네, 배은망덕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고양이를 키우세요. 개하고 고양이 키워보시면, 전 둘 다 키워봤거든요. 오랫동안. 참 달라요. 개는 주인이 악을 행해도 꼬리를 치잖아요. 주인이 술을 먹고 들어와도 꼬리를 치고, 주인이 몽둥이로 때려도 꼬리를 치고 와요. 개는 그래요. 고양이는 안 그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고양이 두 마리 이름을 하나는 배은이라고 지었고 두 번째는 망덕이라고 지었어요. 저는 교회 이름을 바꿔야 돼요. 배은교회라고, 망덕교회라고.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고 배은망덕교회, 배은망덕교회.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는 신화가 아니에요. 동화가 아니에요. 역사예요. 네, 하나님은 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하루를 출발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얼마나 많이 기도하냐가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그 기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해요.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금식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속에 우상과 여러분 죄가 드글드글한데 그를 용납하시겠어요? 엄마가 아이를 미워서 밥을 안 주는 게 아니에요. 밖에 나가서 진흙탕 놀이하고 온 손과 몸이 더러운데 씻지 않고 와서 밥 먹겠다는데 씻으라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온갖 오물을 다 만지고 온 그 손으로 피자 먹겠다고 여러분 덥석 잡는 걸 누가 여러분 용납합니까? 씻으라고 얘기하겠죠. 그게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지금도 이 바벨론의 유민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안 지십니다. 부모님들은 에라 모르겠다, 그래 먹고 네가 아파라 이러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안 지신다고.
오늘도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며 배은망덕하지 않은 신앙의 삶을 걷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긴 역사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은망덕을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교회는 지난 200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보호를 받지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중에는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숨은 우상과 헛된 세속 가치에 붙들린 죄의 유혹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질문하느냐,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해 왔느냐, 우리가 얼마나 애를 쓰느냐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를 질문하시는 이 하나님의 질문 앞에 하나님 지혜를 얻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이 주의 은혜 앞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받는 자녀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실한 삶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